판콜.
자, 경품 번호들 다들 가지고 계시죠?
네.
이번엔 삼 등 경품.
삼 등, 삼 등, 삼 등.
아, 다 정해놓고 하는 건데 뭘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 아, 걱정 마요. 절대 안 뽑힐 테니까.
시끄러. 운칠기삼이라고 그랬어. 내가 오늘 운이 좋거든.
자, 대망의 일 등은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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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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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번! 십구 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셔? 십구 번 어디 계셔? 십구 번 어디 계셔? 십구 번! 아, 일 등 축하드립니다. 걸렸어. 일 등이 걸렸어. 일 등이란 다 그런 거야. 박수! 박수 주세요. 아이고, 들어가세요. 아유, 축하합니다. 자, 오늘 경품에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직원들에게 가셔서 경품 수령에 필요한 간단한 서류 작성해 주셔요. 신분증. 신분증 지참 필수예요, 엄마 아빠들. 용칠이 내일부터 휴가라니까 이거 바로 싸주고 개통하겠네.
네. 휴가요? 저희는요?
용칠이 개통? 개통?
고은 씨.
잠깐 말하지 마요. 어떤 부탁인지 맞춰볼게요.
정답이겠네요.
아직 얘기 안 했거든요.
그래서 임순 할머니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
임순 할머니 명의로 핸드폰이 여섯 개가 개통돼 있어요. 할머니가 이 사실 알고 있을까요? 아마 모르고 계시겠죠?
구분해서 일일이 확인할 상황이 안 된다는 걸 알고 노렸을 테니까요. 아마 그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을 겁니다.
유료 게임 아이템을 한도치까지 싹 다 핸드폰으로 할부 결제했어요. 다 합치면 피해 금액이 꽤 많아요.
전부 다 돌려받아야죠. 그 전에 우선 용칠이부터 만나봐야겠어요.
자, 정리하자면 스마트 팔십삼 요금제 할인 적용 받으셔서 어, 삼십육 개월 할부에 월 십오만 삼천팔백 원씩 내시면 됩니다. 이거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못 맞춰요. 진짜 장담한다, 진짜. 이 사인만 하시면은 제가 바로 개통 도와드릴게요.
다음에.
에? <laughs> 아니, 설명만 듣고 그냥 가시겠다고? 고객님, 이실래요?
네.
아따, 저래 백날 붙잡고 판매해봤자 돈도 안 될 것인데 어찌하실까요, 형님?
아야, 그 폐지 줍는 할배 거는 개통 다 했냐?
예, 제일 비싼 요금제에 유료 서비스랑 게임 아이템까지 깍깍 눌러 담았어. 최신폰으로 세 개. 구백만 원 맞춰버렸습니다.
오, 개발이. <laughs> 다음은 누구다냐?
어, 요 할배인데 그 트로트 장돌뱅이가 토스한 겁니다.
어떠요, 신용 좋게 생겼다.
하나, 둘.
이 할바시도 소원치 않게 꾹꾹 눌러 담아갖고 천이백까지 맞춰 부르라.
형님, 확실히 하겠습니다.
그래.
아, 근데 그 트로트 장돌뱅이 근마는 어째서 그러고 수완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맨날 차만 할바시를 데려다 준 게 얼마나 좋냐?
비결이 뭐야?